왜 목회자는 떠나는 성도에게 별 관심이 없을까요? 누군가의 가슴 속에 오래 맴돌았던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분은 교회를 그만두면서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내가 떠난다고 해서 교회가 무너지지도 않는데 뭐. 또 어떤 분은 조용히 사라졌는데 몇 달이 지나도 단 한 사람에게도 연락을 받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숫자 하나 줄어든 것 같은 무심한 현실 속에서 마음이 무너졌을 수도 있겠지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이 있으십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이 질문의 이면에 있는 깊은 본질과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해답을 함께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사람은 관심받기를 원합니다. 누군가 나의 부재를 알아주고 찾아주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독 교회를 떠날 때만큼은 그 마음이 깊이 무너지는 순간이 됩니다. 내가 없는데도 예배는 똑같이 드려지고 모임도 잘 돌아가네. 나 없이도 괜찮은 거였어. 그렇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처음 교회에 왔을 때는 축복 기도를 받으며 눈물 흘렸는데 수년을 함께 했던 내가 떠날 때는 아무 말 없이 문이 닫히는 느낌. 누구 하나 연락하지 않고 어떤 안부도 묻지 않는 조용한 이별. 이별조차 아닌 듯 지나가 버리는 현실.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이런 무관심이 아주 익숙한 교회 문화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떠나도 요즘은 좀 바쁘신가 보네 하고 마는 수준. 반면에 새로운 사람이 오면 미소 가득한 인사가 이어지고 선물도 전해지고 환영합니다라는 말이 끊이지 않습니다. 물론 새 가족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떠나는 사람도 한때는 그렇게 환영받던 존재였다는 사실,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교회는 원래 그런 곳이야. 너무 기대하지 마. 하지만 예수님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한 마리의 양을 잃었을 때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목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분은 그 한 마리가 돌아왔을 때 가장 큰 기쁨으로 잔치를 벌이셨습니다. 또 어떤 여인은 잃어버린 은전을 찾기 위해 온 집을 뒤졌고 마침내 찾았을 때 이웃들과 기뻐하며 나눕니다. 탕자의 비유에서도 아버지는 돌아오는 아들을 멀리서 먼저 보고 달려갑니다. 성경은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이 그 어떤 것보다 크고 무겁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오늘날 교회는, 그리고 목회자는 이렇게 무심해진 걸까요? 왜 정작 한 사람이 떠날 때는 침묵하고 돌아보지 않을까요?
이 영상은 그 물음에 대한 첫 번째 문입니다. 지금까지 가볍게 넘겼던 그 장면, 그 마음, 그 눈빛 하나하나가 우리 안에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도 어떤 장면이 떠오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교회를 수년간 섬기고 봉사하고 함께 울고 웃었던 그 공동체를 떠났는데 단 한 사람도 연락을 하지 않았던 그 침묵의 시간, 내가 그렇게 소중한 존재는 아니었나 보다라는 허탈감, 내가 빠져도 교회는 멀쩡하네라는 공허함, 이런 마음이 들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신앙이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인간적인 감정입니다. 어떤 분은 교회 문을 나서며 마지막까지도 스스로를 합리화합니다. 나도 떠나는 사람인데 조용히 가는 게 맞겠지. 그런데 그 마음 깊은 곳에는 이런 바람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 연락 좀 해줬으면, 단 한 명이라도 어디 가셨냐 하고 물어봐줬으면. 하지만 그 연락은 오지 않았고 시간이 흐르면서 교회란 이런 곳인가 보다라는 씁쓸함만 남게 됩니다. 반대로 교회에 새로 오는 성도는 참 따뜻한 환영을 받습니다. 환영 인사를 준비하고 작은 선물을 챙기고 여러 명이 나와서 손을 잡아주며 축복의 기도를 해줍니다. 찬양 중간에 특별히 인사를 시켜주기도 하고 다음 주에도 꼭 다시 오라고 이야기하죠. 이렇게 새로 온 이들에게는 따뜻함이 넘칩니다. 물론 이 역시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묻고 싶습니다. 그 따뜻함이 한때는 우리에게도 있었던 것 아닙니까? 우리가 처음 교회에 발을 들였을 때 분명히 느꼈던 그 환영의 감동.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익숙해지고 어쩌면 상처를 받으면서 떠날 때가 되었을 때는 왜 그 감동이 거꾸로 냉담으로 바뀌어 버렸을까요? 이제 우리는 이런 장면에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그토록 환영하던 교회는 떠나는 순간엔 그렇게 조용해지는 걸까? 물론 목회자도 교인들도 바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락 한 통, 안부 인사 하나는 정성보다 관심의 문제 아닐까요? 누군가의 자리를 기억하고 있다는 그 마음 하나가 성도 한 사람의 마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시편에서도 시인은 말합니다. 사람은 나를 버릴지라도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만나는 교회 공동체도 그분의 마음을 닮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 주제에서 절대 피해갈 수 없는 감정을 마주하게 됩니다. 외로움입니다. 교회를 떠나면서 느꼈던 그 외로움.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시간 속에서 자책하고 괜한 분노를 품기도 했던 그 시간. 반대로 누군가 그때 나를 찾아와 주었다면, 그 손을 잡아주었다면 어쩌면 지금도 교회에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이런 감정들은 오늘도 수많은 성도들의 가슴 속에서 부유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을 잃어버린 양떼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목자가 그들을 돌보지 않아 흩어졌다는 것이죠. 이 표현은 마치 오늘날 우리가 겪는 이별의 현실과 닮아 있습니다. 결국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단순한 비판이 아닙니다. 이것은 잊혀진 이들에 대한 진심 어린 관심입니다. 그들이 떠날 때의 감정, 그 마음속에서 일어났던 말 없는 울음, 그리고 교회가 너무나 쉽게 외면해버린 그 무거운 시간들을 우리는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지금도 많은 이들이 떠나고 있습니다. 조용히, 그리고 서럽게, 그리고 우리는 그 장면을 너무나 익숙하게 넘기고 있습니다. 익숙함이 무감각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의 빈자리를 귀하게 여기는 교회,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진짜 그 이유를 찾아야 할 시간입니다. 왜 그런 일이 반복되는지 근본을 들여다봅시다. 예수님은 언제나 한 사람을 보셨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따라다녔지만 그분의 시선은 군중이 아니라 언제나 개인을 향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잃은 양 하나를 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나가는 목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예수님의 실제 사역 원칙이었습니다. 그분은 병든 한 사람을 위해 멈춰 서셨고 바리새인들과의 대화를 중단하고 사마리아 여인과 길게 대화를 이어가셨으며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세리의 집을 방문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신 명령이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개인을 향한 무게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많은 교회가 수치와 규모에 초점을 맞춥니다. 설교는 주로 성장과 부흥을 외치며 성도의 삶은 종종 통계로만 측정되곤 합니다. 그 속에서 한 사람의 고통, 한 영혼의 갈등은 너무 쉽게 사라집니다. 교회를 떠나는 성도는 신앙이 약해진 사람, 불편한 소리를 하는 문제적 인물, 혹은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으로 평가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시선에 대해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몸의 각 지체가 서로를 돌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눈이 손을 무시하거나 머리가 발을 쓸모없다 말할 수 없듯이 한 사람의 성도는 결코 무시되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방황할 때 하나님은 매일 만나를 내려주셨고 그들의 걸음 하나하나를 지켜보셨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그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 섬세한 돌보심은 오늘날 교회가 따라야 할 돌봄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대 교회는 시스템과 운영에 더 집중하면서 성도의 존재 자체보다 역할과 기여도에 따라 가치를 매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서 열심히 봉사하던 사람이 사라지면 몰라지만 조용히 예배만 드리던 이가 사라지면 눈치채지 못하는 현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도 무시하지 않으셨습니다. 병든 자, 외면당한 자, 율법에 정죄받던 자들 곁에 다가가셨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누가복음의 탕자 비유는 돌아오는 자를 향한 아버지의 끝없는 기다림과 환대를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의 이야기가 아니라 떠나는 자를 끝까지 놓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냅니다. 반면 우리는 얼마나 쉽게 사람을 놓아버립니까? 연락 한 번 없이 기억조차 하지 않은 채 교회를 떠난 사람을 지난 사람으로 취급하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는 무리와 제자 중에서 제자에게 집중했던 예수님의 방식에서 멀어졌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이름을 불려가며 부름받았지만 오늘날 교회는 이름보다 번호, 감정보다 행위, 관계보다 역할을 더 중요시합니다. 그 결과 사역자는 자주 통계의 압박에 시달리게 됩니다. 주보에 적힌 출석자 수, 주일헌금, 총액, 새가족 등록 숫자에 따라 사역의 성공 여부가 평가됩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한 사람을 귀히 여기기보다는 전체 흐름에만 집중하는 구조를 낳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은 하나하나가 존재의 가치를 지닙니다. 전체를 위한 희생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귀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사야서에서 하나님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군중을 향한 부르심이 아니라 이름을 아시는 부르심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도 숫자를 세는 공동체가 아니라 이름을 기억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이었습니다. 목회자가 본받아야 할 진짜 모델은 바로 그런 예수님의 시선입니다. 다음은 현실의 구조를 깊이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과연 오늘의 교회 시스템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 구조 속에서 우리는 어떤 본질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이젠 그 현실을 직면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질문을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목회자는 떠나는 성도에게 별다른 관심을 두지 않을까요? 정말 관심이 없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진 구조가 있는 걸까요? 많은 경우 목회자의 마음에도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루고자 하는 것은 그 아픔조차 묻혀버리는 교회의 현실적인 구조의 문제입니다. 목회자는 혼자가 아닙니다. 교회는 조직이고 시스템이며 일정과 회의와 계획이 쌓인 현실입니다. 그 안에서 떠나는 성도에게 손을 내미는 일은 우선순위에서 밀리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중심이 성장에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교회는 수치로 평가받습니다. 매주 보고되는 출석자 수, 헌금액, 새가족 등록수. 이 모든 지표는 성공적인 사역의 증거처럼 사용됩니다. 그러다 보면 떠나는 사람은 곧 감소 수치가 되고 맙니다. 통계를 위협하는 요소로 인식되는 것이죠. 어떤 목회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새가족은 교회의 미래지만 떠나는 사람은 돌아올 가능성이 희박한 존재라 시간 쓰는 것이 낭비다. 이 말이 정당하게 들리시나요? 하지만 현실 속에서는 그 논리대로 교회가 운영됩니다. 새가족부는 따로 있고 전도부는 조직되어 있지만 이탈 성도는 따로 책임지는 부서도 없습니다. 결국 잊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떠나는 성도는 종종 교회에 불편한 이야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 방식에 대해 말했고 어떤 사람은 리더십의 태도에 대해 조심스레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권위가 아닌 문제 제기자로 분류되고 관계가 조용히 끊어져 버립니다. 마치 공동체의 평화를 깨뜨리는 이방인처럼 결국 이런 사람들은 떠났으니 어쩔 수 없다는 말로 정리되고 맙니다. 이 얼마나 슬픈 구조입니까? 민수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끊임없이 불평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외침을 듣고 다시 만나를 내리셨습니다. 지도자인 모세는 그 모든 불평을 짊어졌습니다. 그것이 참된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현실적인 문제는 또 있습니다. 목회자 혼자서 모든 성도를 일일이 챙기기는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교회일수록 성도 수는 수백, 수천에 이르고 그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상황을 직접 살핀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스템에 의존하게 되고 조직의 흐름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이 안에서는 남아있는 사람이 우선이 됩니다. 현재 교회 안에 있는 사람, 계속 봉사하고 있는 사람, 모임을 이끄는 사람, 이들이 교회 사역의 중심이 되며 자연스럽게 그 외곽에 있는 사람은 소외되는 구조가 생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은 이런 구조에 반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열두 제자 중 한 명인 가룟 유다조차 끝까지 품으십니다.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도 그에게 떡을 건네시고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그 모습은 떠나는 자를 향한 관심의 결정적인 본보기가 아닐까요? 오늘날 교회는 유다를 너무 일찍 내쫓고 있지 않습니까? 돌아올 기회조차 주지 않고 마음이 멀어진 이들을 자연스럽게 배제하면서 그들을 이미 떠난 자로 분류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한 교회의 조직 구조 안에서 떠나는 성도는 때로 실패한 관계로 여겨집니다. 그 사람이 교회를 떠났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가 뭔가 잘못했다는 뜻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교회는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인정하는 순간 책임이 발생하고 그에 따른 조치와 변화가 필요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패 자체를 무시해버립니다. 떠난 사람을 돌아보지 않음으로써 문제를 없었던 일로 만들려는 것이죠. 신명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했을 때조차 실패를 인정하고 다시 길을 열어주시며 회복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만 불편한 장면을 눈 감고 지나가려 합니다. 결국 교회는 사람을 품는 공동체가 아니라 기능하는 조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과 운영 중심의 문화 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아픔과 갈등은 뒤로 밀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떠나간 사람은 더 이상 교회에 속하지 않는 존재로 정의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에스겔서에서는 내가 목자가 되어 그 양을 찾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떠난 자를 찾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해야 할 시간에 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대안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교회를 떠나는 성도에 대한 현실과 본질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아픔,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 온 구조적 문제까지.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정말 마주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단지 눈물 한 번, 반성 한 번으로 끝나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바뀌어야 할 것은 교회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 그리고 성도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진정한 목회는 남아있는 사람만 돌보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돌봄은 떠나는 사람을 놓지 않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목회자가 본받아야 할 대상은 시스템이나 성공적인 교회 사례가 아니라 양을 찾아 나선 예수님의 발걸음입니다. 교회는 숫자가 아니라 영혼이다.
이 단순한 문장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본질입니다. 교회는 출석자 수를 보고 평가받는 공간이 아니라 한 영혼 한 영혼을 품는 살아있는 몸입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초대교회가 모든 것을 서로 나누며 사람을 중심으로 모였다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프로그램이 아니라 더 많은 기억입니다. 잊혀진 성도, 멀어진 이웃, 돌아올 가능성을 놓치고 있던 한 사람, 그 이름을 다시 불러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조용히 교회를 떠난 이들이 있으신가요? 그 이름이 떠오르신다면 지금 당장 안부 인사를 건네보십시오. 잘 지내세요? 이 짧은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마음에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 목회자이신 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떠나는 성도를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그저 그럴 수도 있다고 넘기고 있지는 않으셨나요? 한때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눈물로 찬양하던 그 사람이 지금도 어딘가에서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에게 다시 손을 내밀 수는 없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진심으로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고 있습니까? 교회에 오는 이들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것처럼 떠나는 이들에게도 따뜻하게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한 마리를 찾으셨습니다. 그 길이 멀고 험하더라도 기꺼이 나서셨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오늘날 교회가 따라야 할 길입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마음속에서 교회를 떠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붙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영상이 끝난 뒤 여러분의 마음에 남는 이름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부르시는 소리일지도 모릅니다. 그 이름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이름을 품으십시오. 교회는 수치로 자라지 않습니다. 교회는 영혼으로 자랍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한 사람을 다시 기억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한 발걸음, 그 발걸음을 지금 여러분과 제가 함께 내딛기를 소망합니다.